수빈아, 마스크도 좀 쓰자.
이렇게까지 해야 돼요?
아이, 미안 미안. 아, 수빈이 얼굴 닮을까 봐 그렇지. 뭐 어떻게 시험은 잘 봤어?
네, 그냥 하던 대로 했어요.
아, 그럼 뭐 잘했겠네. 음.
전데 대공연 시험 보는 건 왜 올리지 말라는 거예요?
아, 그거는 나도 위에서 하라는 대로 하는 거라.
싫다는데 가라고 할 땐 언제고?
아마 그 시끄러워질까 봐 그런 걸 거야. 뭐 벌써 기사 내겠다는 기자들도 있어서 그거 막느라 홍보팀도 확실해.
왜요? 떨어질까 봐요?
에이, 말도 안 되는. 너 지금 모셔가겠다는 학교가 얼마나 많은데? 어? 너 말만 해봐.
대공의 입학 준비는 잘 되고 있죠?
예, 물론입니다.
옆에 연습생 하나 더 전학 수속 밟는 건요?
입 무겁고 회사랑 소통이 잘 되는 연습생을 처리했습니다. 저, 네, 대표님 이걸 좀 보셔야 될 것 같은데.
재밌네.
예?
닮아 보여요?
아, 아니 그,
둘이 닮아 보이냐고요?
아, 그, 그, 그거야. 아, 수고했어.
네.
아씨, 골 때리네. 야, 너 그, 어, 무슨 일 있으면 바로 바로 보고하고.
들어가.
그래. 뭐 다른 건 다 없지?
네.
이제 좀 있으면은 미미거스 신청 시작할 거야. 그럼 아마 사람들 관심 더 쏠릴 테니까 그 이상한 애들 수빈이 주변에 못 오게 너가 잘 막고 무슨 일 있으면 바로바로 보고하고.
네. 아, 근데 저 미미거스는 저도 하는 거죠?
어, 뭐 그러겠지? 어. 아, 그리고 내일 수빈이 지원 영상 촬영이 있으니까 어, 수빈이 잘 챙겨서 데리고 오고. 알았지?
네. 아, 그리고 실장님, 저 미미거스 끝나면 그, 그 팀으로 데뷔하는 거 맞나요?
그치? 뭐, 어. 아마 프로모션도 크게 할 것 같아. 어, 잘해봐.
재수님 아직이에요?
예, 아직 안 왔는데. 야, 우재영!
저 전화 중인데 계속 안 받아서.
우재영, 너 애 관리 하나도 제대로 못하냐? 어? 야, 네가 애를 책임지고 맡았으면 촬영할 때까지 같이 데려왔어야지. 야, 여기 모여있는 사람들 어쩔 거야? 어?
저, 죄송합니다. 저 차라리 저라도 먼저 촬영하면.
아, 이 새끼 진짜 배가 불렀네. 야, 지수빈이 없는데 네가 촬영해서 뭐 할 건데? 어? 아, 뭐 어쩔 거냐고, 뭐! 아, 씨. 됐어. 오늘 촬영 줘봐. 야, 너 이럴 시간에 가서 지수빈이나 찾아. 자, 오늘 촬영 적을게요. 아유, 뭐하냐? 오늘도 집에 안 갔어? 아유, 오늘도 늦게까지 연습하냐?
네. 어.
아휴, 어쩌냐. 이제는 혼자 해서. 아이, 그러니까 재영이 걔는 왜 그래가지고.
그게 무슨 말씀이세요?
아, 그 재영이 걔 그 연습생 잘리잖아. 아유, 여태 숙소 지원 받던 것도 다 도루묵이지 뭐. 뭐 대표님 화나서 지금 다 빼라 그러고, 어? 대공에도 자퇴 수속 받는다 그러고. 아유, 참.